검사가 딜을 해요. 피고인 범죄자와. 너 나한테 이렇게 협조해주면 너 형량 줄여줄게. 네, 안녕하세요. 법테랑 백광현 변호사입니다. 오늘 사연은 뭐 어떻게
오늘 사연 읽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서울 도봉구에 사는 40대 주부입니다. 얼마 전 딸기팩을 1+1으로 판매한다는 전단지를 보고 동네 마트에 갔는데요. 전단지 속 딸기팩을 찾아 구매하려는 그때 제품 뒷면에 가격표를 보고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. 원래 한 팩의 가격이 5,000원이었는데 두 개로 묶인 채 10,000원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. 전단지와 달리 할인된 가격으로 파는 게 아닌데 이거 혹시 과장 광고로 신고할 수 있나요?
좀 과장되긴 하네요. 그렇죠? 원래 1+1이라고 하면은 저도 통상적인 생각으로 보면은 하나 사면은 하나를 더 주는 거. 결국은 이 제품을 반값에 산다는 생각이 들잖아요. 그렇죠? 그런데 결국은 하나 팔 때 5,000원이었는데 하나 더 붙여서 10,000원에 판다는 거는 거의 소비자를 기만했다 볼 여지가 있어 보이는 거고, 실제로 이제 문제된 케이스가 있는데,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이런 내용에 대해서 1+1 한 경우에 반으로 이제 판매한다는 생각이 있는데, 그와 다르게 이제 동일한 가격으로 결국은 묶음 판매를 한다는 것을 전제에서는 이게 허위 과장 광고라고 본 케이스가 있고요. 다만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. 1+1인데 원래 하나에 5,000원인데 원래 10,000원이잖아요. 근데 10,000원보다 좀 저렴하게 뭐 9,900원, 뭐 9,500원, 9,000원 이렇게 판다고 한 경우에는 일단은 저렴해진 거잖아요. 이것이 뭐 과연 이제 과장 기만 광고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고 보았고, 이게 실제 법원에서도 이런 경우까지는 이제 과장 광고를 처벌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1+1이라는 개념 자체가 한 개를 반으로 판다는 전제가 있지만은 꼭 반이라고 생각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, 이제 그 가격보다 저렴하다고 치면은 그 부분은 이제 허위 과장 광고라 보기는 어렵다고 볼 수 있다고 보입니다. 그러니까 우선은 이제 허위 과장 광고를 했기 때문에 이제 공정위한테 신고를 하게 되면 공정위가 이거를 이제 만약에 표시광고법 위반이라고 해서 법 위반 여부를 판단해서 이게 허위 과장 광고다라고 하게 되면은 제재를 해요. 다시는 이런 허위 과장 광고를 하지 마라 라고 하고, 똑같은 일을 하면은 이제 더 형사 고발도 하고 이제 제재할 수 있는 경우가 있고, 거기에 플러스 이제 과징금, 금전적인 부과를 하게 되고요. 뭐 소비자는 뭐냐 라는 거죠. 그럼 소비자 같은 경우는 뭐 특별히 과징금이 공정위로 가고 국가로 가는 게 나한테 주는 게 아니잖아. 이제 그런 경우에 내가 만약에 그런 손해를 입었다 하면은 그 결과를 갖고 이제 법원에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겠죠. 아니면은 이런 경우도 있어요. 이게 조금 깊게 들어갈 수 있는데 되게 번거롭잖아요. 소비자가 내가 입은 금액도 얼마 안 되잖아. 만약에 지금 이거 5,000원, 그러니까 5,000원짜리 10,000원에 주고 샀는데 원래 한 9,000 얼마면 문제가 없다는 건데, 그러면 그 차액만큼을 내가 받아야 되냐 할 때 뭐 얼마 되냐 소송하기도 어렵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또 공정거래법에는 동의명령제라는 게 있어요. 이게 뭐냐면은 미국 드라마 보시면 가끔 plea bargaining이라고 하세요. 그러니까 유죄 협상제도라고 해서 검사가 딜을 해요. 피고인 범죄자와. 너 나한테 이렇게 협조해주면 너 형량 줄여줄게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공정거래법에도 이런 경우에는 사업자랑 협의를 해요. 그러니까 어차피 위반, 이제 허위 과장 광고를 했기 때문에 공정위가 아까 제재를 할 거야. 시정명령이라든지 과징금을 하겠다고 얘기하는데 그 전에 얘가 그래요. 마트가 아 그래 그럼 내가 잘못한 거 인정할게 라고 하면서 대신 내가 그렇게 해서 피해 입은 애들한테 첫 번째 내가 다시는 그런 거 안 할게 라고 약속을 하고, 두 번째 뭐 쿠폰을 준다든지 뭔가 굉장히 그 많을 거예요 피해자들이. 거기서 자기가 어떻게 시정 방안을 내요. 그때 구입하신 분들 영수증 갖고 오시면은 제가 뭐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. 뭐 이렇게 그렇게 간단하게 소송 안 하더라도 그렇게 피해 구제안을 해주면은 공정위가 어 그래 오케이 하면요, 공정위가 제재를 안 하고 끝내요. 실제로 우리 케이스 중에 지금은 그런 광고 안 나올 거예요. 우리 여기 핸드폰 보면은 그 LTE 이런 거 나오면서 데이터 무제한, 이제 광고 못 해요. 데이터 무제한이라는 걸 되게 많이 했는데 알고 보면은 데이터 무제한이 아니에요. 왜냐면은 그게 2기가 이상 쓰면은 속도가 현재 떨어져요. 이제 그런 것들을 설명을 안 하고 그냥 마치 데이터는 그냥 무한정 쓸 수 있다라고 쓰고 했는데 그거 다 표시광고법 위반으로 이제 조사를 했고, 그때 이제 그 3사, 통신 3사가 이제 공정위에 얘기를 했어요. 아 그래 나 잘못했을 것 같고 소비자한테 그때 저도 기억나는데 문자로 다 쿠폰들 나눠줬어요. 데이터 쿠폰이라든지, 그리고 얼마 안 되는 것도 그로 인해서 과금했던 건 환불도 해주고, 그리고 앞으로 다시는 그런 광고 안 하겠다고 약속을 했어요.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공정위가 특별하게 제재를 안 했어요. 이 마트도 그렇고 이런 사업자들도 그렇고 공정위 제재 받으면요 보도가 나가잖아요. 언론 보도. 그러니까 금전적인 과징금을 내고 여러 가지 리스크도 있지만은 이게 언론 나가면 되게 부정적이거든요. 사람들이 볼 때 아 저거 그동안 사기였네? 어느 정도 보상을 해주는, 배상을 해주는 방안도 뭐 좋은 방안인 것 같아요. 1+1 행사 과장 광고로 신고할 수 있을까요? 네, 공정위에 신고할 수 있습니다. 비록 마트의 정당한 마케팅 방법이라고 주장할 수 있겠지만은 이는 소비자의 어떤 착각을 유도한 것으로서 공정위에 신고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